여보세요? 아, 역시나 너일 줄 알았지. 그냥 네가 전화할 때가 되었구나 싶었거든. 패턴 파악이지. 요새 들어 네가 꼭 이 즈음에 전화하니까 슬슬 익숙해질 때도 되었잖아. 내가 오는 전화를 보면서 어? 혹시 개인가? 라고 생각할 정도로는. 아, 혹시나 해서 미리 말해두겠는데 이거 전화 그만하라고 눈치 주려는 거 아니야? 오히려 난 지금 기분이 매우 좋다고. 내 일상의 사이클에 네가 들어오게 된 것 같아서 말이야. 네가 자각도 못하고선 내게 무의식적으로 전화를 걸 정도로 친밀감을 느끼게 되었다는 게 또 좋고. 뭐랄까, 스며들었다는 느낌이 들잖아. 그거 알아? 사람은 결국 완전한 타인을 사랑할 수 없는 생물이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 타인에게로 자신의 개념을 확장해. 그러니까 호감을 가지고 친해지는 과정이란 건 결국 그 상대를 내 안으로 어느 정도는 잡아먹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이상한가? 뭔가를 배워서 익히는 과정도 결국은 이거랑 마찬가지잖아. 원래는 내 것이 아니었던 것을 익혀서 내 일부로 만드는 거지. 완전히 나와는 다르던 것을 삼키고 녹여먹는 건 그 과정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러고 나면 내 것이 되니까. 그렇게 된 다음에는 분리해서 떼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고. 네 생활 속에 나와 함께하는 시간이 녹아들어가기 시작했다는 거지. 혹시 먹는다는 말이 조금 걸렸다면 그냥 익숙해지기 시작했다고 생각하면 돼. 문학적인 비유의 표현이잖아. 안 그래? 뭐, 결국 어떤 식으로 표현하건 본질은 한마디로 하자면 그거야. 너랑 더 친해진 것 같아서 기쁘다고. 그것도 자연스럽게. 친밀감이 무슨 생선도 아니고 양식이랑 자연산 따지는 건 아니지만 나도 어쩔 수 없는 속물이라 역시 자연산이 조금 기쁜 거지. 글쎄, 왜 지금 밝혔다고 생각해? 이미 다 소화되어 이제 와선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서 라고는 생각하지 않아? 농담이야, 농담. 이번 농담도 너무 획기적이라 그런지 웃어주질 않는구만.
우와, 그건 큰일인데? 내 매력에 더 빠져서 허우적댈 때까지 입 다물고 있어야 했나? 뭐, 반쯤은 이미 이루어진 것 같기는 하지만 말이야. 네가 전화를 안 끊고 계속 듣고 있다는 점에서 말이야. <laughs> 너무 몰아붙이면 무섭다고 도망갈 것 같으니 오늘은 여기까지 해둘게.